곧 뉴욕에 있는 결혼식에 갑니다. 이번 결혼식은 구피님의 베프 중 한 명이 저의 결혼식에 스피치를 해준 친구이기도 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.
입니다. 자,
이런 Upper New York vibe를 가진 야외 결혼식이고 드레스 코드는 칵테일이라 그거에 맞추어서 드레스들을 몇 가지 골라봤는데 첫 번째 드레스는 딱 가을 결혼식에 어울릴 것 같은 무늬와 톤이어서 골랐는데 색감이랑 이런 건 다 마음에 드는데 가슴 부분이 조금 크고 많이 파져서 애매하더라고요.
<laughs> 고, 네, 네,
두 번째 드레스는 사실 한국에선 절대 못 입을 것 같은 디자인이긴 한데 드레스 색깔이 제 피부톤이랑 너무 찰떡이더라고요.
<laughs> 요,
원래 좀 어두운 편인데 사람이 갑자기 밝아 보여가지고 안 입어본 디자인이긴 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어떤가요, 여러분?
고요. 근데 <laughs>
괜찮나요? <laughs> 세 번째는 보자마자 어, 이거 내 건데 하고 <laughs> 집어온 드레스인데요.
요,
halter 디자인의 백은 깊이 파진 lower back인데 뭔가 safe하게 갈 수 있는 디자인인데 제가 블랙 드레스가 많아서 조금 망설여졌습니다.
좀, 네,
마지막은 자라 말고 망고에서 고른 드레스입니다.
더, 다,
역시 quality가 조금 더 나았고 아주 low waist의 빨간색 halter neck 디자인의 드레스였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.
좀 도톰한, 어,
여러분들의 pick은?